반갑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면허 구제 업무를 12년간 진행해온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이번 시간도 저희 5만 5천여 명의 회원이 있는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질문하신 내용들에 대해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면허구제 담당으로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면허구제 업무 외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가까운 변호사 사무소를 방문해 보시거나 집단지성의 경험이 필요하다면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주시길 바랍니다. 음주사고 후 절차 문의드립니다. 순이스님.
안녕하세요. 9월 26일 신호정지 중이던 화물트럭을 들이받았고 피해자분께서 경찰분을 부르셨고 음주 측정 후 0.117% 취소 농도가 나왔다고 써있네요. 그러고 나서 경찰분께서는 대리를 불러 집으로 귀가하라 하셨고 피해자분의 연락처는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에 아직 피해자분께서 보험 접수를 했는지 여부를 잘 모르겠는데 저도 보험 접수를 아직 하지 않은 상태인데 경찰 조사 전에 보험 접수를 먼저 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경찰 조사를 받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려야 하는 건지 경찰분께서 귀가하라고 하신 후에 어떻게 제가 행동해야 할지 조금 막막해서 물어봅니다. 음주사고의 경우에 피해자와 민형사 합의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피해자분의 연락처를 알지 못해 연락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추후에 피해자분과 민형사 합의를 진행할 때 현 시점에서 제가 보험 접수를 안 한 게 문제가 될 수가 있는지, 만약 이게 사고 미조치가 될 수 있는지 질문이었습니다.
솔직히 이런 상황이면 누구라도 막막하죠. 사고도 사고지만 경찰관이 귀가하세요 라고 해서 돌아왔는데 그 다음에 뭘 해야 하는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거든요. 이게 도주로 오해받는 거 아닐까? 보험은 언제 해야지? 이런 불안한 마음 정말 공감됩니다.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피해자와의 연락 및 배상 절차입니다. 피해자 연락처를 모르신다면 우선 담당 경찰관에게 문의해 보시고요. 다만 경찰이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알려줄 수가 없다 하면 그 다음 단계는 보험사를 통해 일단 처리를 해야 돼요. 쉽게 말해 형사합의는 못하지만 민사합의는 보험사가 대신 진행할 수 있거든요. 우리 보험사의 사고 내용을 알리면 보험사 측에서는 피해자 측 보험사나 피해자 본인에게 직접 연락해서 수리비, 치료비 등 손해배상을 대신 처리하고 나중에 가해자에게 구상하는 구조예요. 이게 바로 자동차 보험의 민사 대위 시스템인데요. 그리고 형사합의는 별개입니다. 만약에 피해자 연락처를 끝내 알 수 없다면 형사공탁 특례 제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즉 피해자에게 직접 돈을 주지 못하더라도 법원에 일정 금액을 공탁해서 가해자가 성의 있는 배상을 했다는 근거를 남기는 절차죠.
이건 법원에서 양형 참작 사유로 인정됩니다. 많이들 걱정하는 사고 후 미조치는 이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고요. 사고 후 미조치는 사고를 내고도 현장을 벗어나 피해자를 방치한 경우에만 성립이 되죠. 지금처럼 경찰이 현장에 있고 조사 후에 귀가 지시를 받은 경우라면 도주로 보지 않죠. 즉 보험 접수를 안 한 상태라고 해서 사고 후 미조치로 볼 일은 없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건 보험 접수를 너무 늦게 하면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왜 가해자가 아무 조치도 안 해주는 거지? 라는 불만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형사 문제와는 별개로 민사적 배상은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피해자 연락처를 몰라도 우리 보험사의 사고 사실을 알리고 조사를 맡기시길 바라고요. 정리하면 경찰에게 피해자 연락처를 문의하고 불가능하다면 보험사에 사고 신고, 민사 배상이라도 진행하라는 거죠. 형사합의가 불가할 때에는 형사공탁 특례로 대체한다. 보험 접수를 안 했다고 해서 사고 후 미조치가 되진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당황하지 말고 이 순서대로 하나씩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결국 중요한 건 도망이 아니라 해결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답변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서는 반성문, 탄원서, 합의서 샘플 및 양형자료 리스트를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또한 집단지성의 힘으로 만든 음주운전 사례 분석 자료집 샘플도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2025년 10월 기준 모두다행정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무료 자료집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4가지 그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샘플집은 무료니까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